등장!
또 한 놈 왔네.
특종이야!
고개를 숙여라.
속전속결.
또 한 놈 왔네.
내 이름으로 노래하렴!
거품이 되어라.
네.
자, 소란 금지.
찬란한 불꽃! 하! 진실을 위하여! 멋진 포즈 짜잔! 온 세상을 따뜻하게!
고개를 숙여라. 밀물이여, 내가 돌아왔다.
꿰뚫어주지.
시미트!
가자.
악한 별한테 혼나보시지!
끌어라. 산의 피. 이 악물어. 펼쳐져라.
받을 필요 없어. 시틀라린 이즈파파 공격해!
산은 울리고 불은 새겨지.
나와서 일해!
야!
등장! 빛나라! 하! 아, 치즈! 하하! 샤를로트가 전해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!
정수. 거품이 되어라.
온 세상을 따뜻하게! 세상을 밝혀!
소란 금지. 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. 하!
빛나라! 와! 와! 특종이야! 짜잔! 반짝이는 순간!
고개를 숙여라.
총 돌격이다.
봐줄 필요 없어. 각한 별한테 혼나보시지!
끌어라. 산의 피.
자, 에이!
버틸 수 있겠어? 싸워보자고.
시틀라린 이즈파파 공격해!
야! 핫! 야! 흡! 산은 울리고 불은 새겨. 총 돌격이다.
나와서 일해!
더! 기각한다. 더!
날 찬! 하! 찬란한 불꽃! 여길 봐!
정수.
야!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!
밀물이 내가 돌아왔다. 소란 금.
샤를로트가 전해드립니다! 멋진 반짝이는 순간! 하! 다 올라라!
아픔이 되어라. 고개를 숙여라.
빛나라! 자! 야! 어? 여길 봐! 특종이야! 호! 자!
찬란한 불꽃 등장! 온 세상을 따뜻하게! 자, 치즈!
정수.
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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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멋진 포즈 부탁!
정수.
반짝이는 순간! 다 올라라!
펼쳐져라.
마무리는 너희 몫이야!
봐줄 거 없어. 샤! 이 악물아!
끌어라, 산의 피!
꿰뚫어주지. 꿰뚫어주지.
난 찬송하렴! 반짝이는
예? 울려라, 골짜기야!
각한 별한테 혼나보시지! 받을 필요 없.
달처럼 영원하리라.
짜잔!
끌어라, 산의 피!
나와서 일해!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! 마무리는 너희 몫이야!
펼쳐져라. 슬슬 진지하게 해볼까. 이곳에서 떠올라라. 기각한
날 찬! 받을 필요 없어! 슈! 반짝이는 순간!
산은 울리고 불은 새겨지네!
시틀라링 니즈파파 공격해! 청소 시작.
보자고, 총 공격을 시작하지!
향기의 속삭임.
과거의 그림자여 내 명을 받들라. 사냥감 발견.
몸의 위건을 따를
그 누구냐? 난 지금 기분이 무척 안 좋은 대가를 치러라! 이 미천한 호랑이야!
봐줄 거 없어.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.
흩어져라.
이 악물어!
흑 주출. 흑 경계가 부족했나?
불타올라라! 총 돌격이다! 총 공격을 시작하지!
청소 시작.
밤의 신에게 보답을! 퇴로 봉쇄!
영혼을 이 몸께 바치거라! 하! 찍소리도 못 내겠냐? 그럼 영원히 입 다물고 있어!
불타올라라! 봐줄 거 없어. 내가 모두를
향기의 속삭임.
목표가 걸렸어!
난
핫 끌어라! 산의 피!
시틀라린 이즈파파 공격해! 반짝이는 순간! 봐줄 필요 없어. 착한 별한테 혼나보시지!
산은 울리고 불은 새겨지네! 헛! 얏!
치치미트 짜잔! 온 세상을 따뜻하게!
이곳에서 떠올라라. 펼쳐져라.
울려라! 골짜기야!
마무리는 너희 몫이야! 등장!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! 봐줄 필요 없어.
주출.
싸워보자. 버틸 수 있겠어? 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...
청소 시작.
목표가 걸렸어!
멈춘 자! 내 영혼을 이 몸께 바치거라! 하! 찍소리도 못 내겠냐? 그럼 영원히 입 다물고 있어!
내가 모두를 지켜줄게.
빛이여 내게로.
퇴로 봉쇄! 저 세상으로 보내주지!
내 몸의 열화로 썩은 너희를 비춰주마! 모조리 불타버려라! <laughs> 유쾌하구나!
총 돌격이다.
조합.
이깟 상처 따위 이 악물어!
기각한다.
시틀라린 이즈파파 공격해! 짜잔!
달처럼 영원하리라.
마무리는 너희 몫이야! 나와서 일해!
산은 울리고 불은 새겨.
온 세상을 따뜻하게!
꿰뚫어주지.
악한 별한테 혼나보시지! 치치미틀!
예!
날
이곳에서 떠올라라. 기각한다.
가자. 예! 울려라 골짜기야.
내 이름으로 노래하렴!
봐줄 거 없어. 불타올라라.
흩어져라.
목표가 걸렸어! 과거의 그림자여 내 명을 받들라!
총 공격을 시작하게.
내 몸의 열화로 썩은 너희를 비춰주마!
총 돌격이다.
추출.
모조리 불타버려라!
사냥감 발견!
<laughs> 유쾌하구나!
멈춘다.
향기의 속삭임.
영혼은 이 몸께 바치거라!
이깟 상처 따위
찍소리도 못 내겠냐? 그럼 영원히 입 다물고 있어!
여기서 박살 내주지.
조합.
퇴로 봉쇄!
계략이면 계략으로.
청소 시작.
봐줄 거 없어. 총 공격을 시작하지.
빛이여 내게로.
과거의 그림자여 내 명을 받들라!
잇몸에 그 누구냐? 난 지금 기분이 무척 안 좋으니 대가를 치러라! 이 미천한 버러지야!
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.